연중 제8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법동성당 이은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10장 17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어떤 사람이 달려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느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계명들을 알고 있지 않느냐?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횡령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예수님께 스승님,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이르셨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주위를 둘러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놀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얘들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자 제자들이 더욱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은 한 부자와 예수님의 대화로 시작됩니다. 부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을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계명을 충실히 지키라고 하시죠. 그러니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계명을 충실히 지키는 의로운 이라고요. 그런 부자에게 예수님께서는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라고 하십니다. 그 말에 부자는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갑니다. 부자는 자신이 가진 재물을 끝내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복음의 메시지는 돈이 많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구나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다 깊이 만나야 합니다. 우선 제자들의 모습에서 말씀을 깊이 만나봅시다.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슬퍼하며 떠나간 이후에 제자들에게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길을 빠져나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수긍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라며 놀랍니다. 제자들은 왜 놀랐을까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부는 죄악을 뜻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불의하게 모은 재물이 아니라면 그 재물은 하느님의 선물로 여겨졌습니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은 땅과 자손이었고 욥기에서 하느님의 총애를 받던 욥이 수많은 가축과 대가족이었음을 떠올려 본다면 우리는 쉽게 당시의 신앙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재물은 하느님의 선물이고 복이기에 부자는 하느님께 많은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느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하시니 제자들이 놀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복을 받은 사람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니 그럼 누가 들어갈 수 있단 말인가 라면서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정말 어려우니 노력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복과 재물에 대한 보다 깊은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이사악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시다. 아브라함에게 이사악은 하느님께서 약속한 아들입니다. 아이를 가지지 못할 것이라고 여겼던 아브라함이었기에 하느님의 선물인 이사악이 너무나도 소중했습니다. 그런 어느 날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사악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성경에 자세히 이야기되지는 않았지만 하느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깊은 의문과 갈등을 겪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대체 왜 아브라함에게 이사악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던 것일까요? 많은 영성가들과 성경학자들이 이에 답하지만 제가 지금도 간직하는 답변은 아브라함에게 하느님의 선물인 이사악이 하느님보다 더 소중해져 버렸기 때문이라는 답변입니다.
정말 아브라함에게 이사악은 소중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소중해지다 그 삶에 있어서 하느님보다 더 우선되는 존재가 이사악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그렇기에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사악을 다시 나에게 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갈등 끝에 이사악을 하느님께 제물로 바칩니다. 물론 마지막 순간 하느님의 천사가 이사악을 지키고 풀숲에 걸린 숫양을 대신 제물로 바치도록 하시지요. 아브라함은 그 삶에서 가장 첫 번째로 이사악이 아닌 하느님을 선택하고 하느님께 받은 복과 제물을 하느님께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그 끝에 하느님께서 내 삶에 마련해 주시는 삶, 야훼 이레의 삶을 걸어가게 됩니다. 부자가 재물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은 곧 하느님께 받은 복을 되돌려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복음은 그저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느님께 받은 복을 하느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삶의 우선순위가 하느님임을 잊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법동성당 이은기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은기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